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이라고 합니다. 지금 2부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현지 에이전시, 그 컨설턴트를 어떻게 contact을 하는지 그 AIPP 지역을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제 지금 2부 진행하고 있고요. 그 1부에서 그 job fair를 봤죠. 그 이제 job fair를 눌러서 그 아까 그 페이스북에 누르는 데가 있었어요. 지금 이미 껐는데 어쨌든 눌러가지고 이 페이지가 나온 겁니다. 이제 job fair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잠깐 읽어봤는데 이제 Welcome to New Brunswick. 아까는 노바스코샤 홈페이지 쪽으로 들어갔죠. 이거는 뉴브런즈윅에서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면은 뉴브런즈윅 PNP가 있고요. 그리고 AIPP죠. AIPP예요. Atlantic Immigration Pilot Program이니까. 그 요거 관련된 내용들이 있고요. Please note가 있어요. 그 이제 이 그 글자가 진하게 쓰여진 거는 반드시 읽어봐라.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 due to a high volume of calls, we will not answer any telephone inquiries regarding upcoming events. 그 이거에 관해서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온대요. <laughs> 그 아마 그 전화 받는 분이 그렇게 아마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 이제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뭐 대답을 안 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고 전화하지 말라는 거죠. 전화하지 말라. All inquiries will be answered by email only. 그 이메일로 이제 보내면 되는 거예요. 이메일로. Do not send unsolicited resumes and or requests for help to immigrate to Canada. 그러니까 resume, 그 unsolicited resume라고 하거든요. Unsolicited가 뭐지? 아, 물어보지 말라고. 그 이제 그러니까 요구하지 않은 이력서나 그 이제 그 immigration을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떠한 요청 같은 거를 보내지 말라라는 거예요. We appreciate your understanding and cooperation. 이거 뭐 협조 좀 해달라. 뭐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이 이벤트는 invitation only라는 거예요. 그 이제 이쪽으로 그 저기 뭐냐 이걸 어떻게 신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Register를 하고 뭐 이렇게 어디에다가 이쪽에다가 가가지고 신청을 해라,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information session 있고, 그리고 job fair가 있고, 뭐 entrepreneur information session이 있는데, 이제 그 information은 그 여기서 뭐 어떻게 살고 어떻게 일하고 뭐 이런 관련된 내용이고요. 그 이제 job fair는 그냥 이게 취업 박람회예요. 취업 박람회. 그 이제 job fair라는 게 취업 박람회입니다. 그리고 entrepreneur, 예, 이거는 창업이에요. 창업. 그 이제 젊은 사람들 창업이나 뭐 투자자나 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는데 제가 조건을 봤거든요. 별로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더라고요. 뭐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다시 찾아봐야 되는데 굳이 이 지역을 가서 그거를 왜 해야 될까 하는 <laughs> 그런 조건이었습니다. 뭐 어찌됐든 뭐 관심이 있으면은 볼 수도 있겠죠. 그 이제 어쨌든 뭐 저한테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그리고 할리팩스 지역의 job agency를 지금 보고 있어요. 그 이제 뭐 여러 군데가 있었는데 이제 이 업체가 평점 4.5에 45개의 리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업체를 클릭을 했고요. 이 외에도 뭐 여러 업체들이 지금 뜨고 있죠. 뜨고 있는데, 예, 30명으로부터 4.1점을 받은 업체도 있고요. 뭐 그 외에도 뭐 다른 업체들이 있어요. 그 이제 보통 이 job agency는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그 이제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곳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제 보통은 외국인을 안 하는 편인데, 뭐 고급 인력 같은 경우에는 다룰 수 있을 수도 있고요. 그 이제 그거는 이야기를 좀 해봐야 돼요. 그 이제 보통은 안 다루는 업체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한국에서 연락을 하게끔 되면 이메일로 보통 이제 연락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필요하면은 전화로 해야 되는데, 그 이제 전화를 하면은 이제 좀 이제 그것도 연습을 좀 많이 해보세요. <laughs> 녹음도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영어가 좀 되는 분을 찾아서 이제 도움도 좀 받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버벅버벅 되면서 한번 이렇게 해보시면, 아, 내가 영어를 어떻게 외워야 되겠구나라는 것도 조금 이제 느끼게끔 되고, 여기 와서는 영어로 다 이야기해야 됩니다. 이제 먹고 사는 것도 해결을 해야 되고요. 그러려면 영어 반드시 해야 돼요.
그만큼 이제 고생을 하게끔 되는 거죠. 안 되면. 아까 그 이야기를 했던 업체를 한번 찍어봤어요. 찍어보고, 그리고 지금 job seeker로 이제 job opening으로 떠 있는 거를 이제 지금 보고 있어요. 그 이제 노바스코샤의 베드포드라는 지역인 것 같아요. Apprentice mechanic도 있네요. 그 이제 이 apprentice를 뽑는 건데 이쪽에서는 어차피 2년 차죠. 2년 차인데 mechanic은 mechanic인 거니까 이제 한국에서 이거 관련돼서 이 mechanic이 조금 이제 분야가 좀 넓어요. 웬만한 그 machine을 다루는 일들은 이게 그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NOC도 봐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은 좀 넘어가도록 하고, Service Advisor Automotive도 있고요. 아무튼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쪽 업체에서 뭐 외국인을 고용을 하는지 어떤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 딱 보기에는 고용 안 하는 것 같아요. 외국인을. 근데 그것도 모르죠. 저 같으면 만약에 제가 지원자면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다 찔러볼 것 같습니다. 이거는 endorsement application입니다. 그 이제 노바스코샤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AIPP 내용을 다룰 때 한번 다뤘던 내용인데 이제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을 조금 이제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 이제 그 관련된 사항들이 있고요. 뭐 settlement integration이랑 그리고 이제 이게 해당 조건들이에요. 이 내용들을 직접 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 이제 좀 당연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이게 reject의 사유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용을 조금 이제 빠삭하게 알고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쪽에서 거절을 하게끔 되면 그럼 그 자리에서 아니 지금 여기 보면은 어디에도 이걸 네가 거절을 할 사유가 없는데 이걸 거절을 해버리면 나는 이것만 믿고 저먼 타국에서 왔는데 이거 네가 뭐 비행기값 나 내줄 것도 아니고 내가 뭘 잘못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내용 문제 없죠. 그리고 얘네가 공지한 거랑 그리고 이제 본 거랑 저희가 안 따른 게 없다라고 하면 그러면 그 상황에서 이제 안 된다고 했다가 네 말이 맞다 하고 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빠삭하게 알 필요가 있어요. Endorsement에 관해서도 그렇고 그리고 AIPP에 관해서도 그렇습니다. 제가 지나가면서 이야기를 해요. 뭐 저는 안 보지만 직접 하실 분들은 꼭 보도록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꼭 보세요. <laughs> 영어 공부도 같이 좀 하시고.
아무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말씀드리려고 이거 폈어요. 그 이제 프린세스 에드워드 아일랜드 지금 보고 있고요. 그 이제 Atlantic Immigration Pilot for Employers Endorsement. 그 이제 이건 employer를 위한 거예요. 이제 employer를 위한 내용인데 뭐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고 뭐 job offer의 template가 어떻게 되고 그리고 settlement service provider도 있죠. 그 이제 이런 거를 왜 보냐. 그 이제 고용주가 이거에 관심이 없거나 이렇게 그럴 수가 있어요. 좀 잘 모르시거나 그러면은 제가 알아가지고 이거는 이거니까 이 서류 작업 좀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목이 마른 사람은 저니까 이제 그 사람은 그 고용주는 저를 이제 고용을 할 마음이 있는데 이제 그게 기본 전제죠. 기본 전제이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서류 작업이 좀 복잡하다 보니까 이제 뭐 비용도 좀 들어갈 수가 있고 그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시간도 좀 걸리고요. 그 이제 그런데 open mind가 있는 분들이 있는데 아닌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거를 좀 해결을 해주면은 그 이제 내가 서류 작업 다 할 테니까 너는 그냥 이제 간단한 것만 하면 된다. 그냥 사인 정도만 해주면 된다. 그럼 내가 나머지 알아서 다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진행이 돼야 되는 거죠. 만약에 그쪽 업체가 뭐 영세하기도 하고 좀 잘 모른다 하면 그 이제 나를 고용을 할 의사는 있고 뭐 그렇다라고 하면 그렇게 이야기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만들어야 돼요. 그 이제 주어지는 거를 이제 택하는 것도 있는데 없는 거를 만들어 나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 Atlantic, 예, 이것도 뭐 이제 그 아까 그 사이트에서 좀 더 본 건데 그 프린세스 에드워드 아일랜드죠. 이제 이쪽 사이트인데 Am I eligible 있죠. 이거 employer예요. Designation. 그 이제 want to hire full time, 그 풀타임이어야 되고 non seasonal 안 되고요. 그 이제 뭐 농장에서 일한다, 뭐 어부다, 뭐 이러면은 seasonal이 되는 거죠. 뭐 겨울에 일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계속 생활을 영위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international candidate여야 되고 뭐 good standing with the 그 자기네 그 룰이랑 가이드라인, 그 이제 프로그램 가이드라인이니까 이런 것도 좀 보실 필요가 있죠.
예, 이건 프린세스 에드워드 아일랜드에서 나온 자료가 되는 거고, 이제 이 조건들을 좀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고용주가 알아야 되는 내용인데 고용주가 잘 모르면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제 자신이 알아서 좀 챙겨야 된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좀 보여드리는 겁니다. 제가 이거 다 보고 해석하고 하는 데에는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 그렇습니다. 이제 저는 간단히 검색을 해가지고 이제 나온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는 편입니다. 편이에요, 지금. 예, 아까, 이건 뉴브런즈윅이네요. 뉴브런즈윅이고, 이제, Employer Designation Application Form이고요. 이것도 아까 설명을 드린 거랑 같은 거라서, 이제 뉴브런즈윅이라는 이제 주가 달라지는 거죠. 그럼 뭐, 이렇게, 뭐, 거의 대부분 내용은 비슷할 거예요. 내용은 비슷하고, 이건 뉴브런즈윅에서 이렇게 발행을 한 그 employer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You must attach a copy of the job offer as well as a completed offer of employment to a foreign national form. 이런 거 다 챙겨야 돼요, 자기가. <laughs> Endorsement application. 이걸 만약에 이쪽 저를 고용한 업체에서 만약에 무언가를 빠뜨리고 보냈다던가 그러면은 이쪽에서 다시 서류를 요구를 하겠죠. 근데 다시 서류를 요구를 안 하고 그냥 reject 시켜버릴 수도 있어요. 이제 못된 놈 만나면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것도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다시 요구를 한다라고 해도 그 사이에 몇 달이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일을 막 한국처럼 그렇게 빨리빨리 하는 데가 아닙니다. 이제 그런 점을 좀 염두에 두기 때문에 이제 그 일은 제대로 하고, 그리고 이제 챙길 거는 챙기고, 이제 뭐 자기 주장을 할 거는 좀 자기 주장을 했을 때, 아, 이 친구 좀 일도 좀 똑부러지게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똑똑한 친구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제대로 된 친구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이제 좀 이제 일을 좀 해줘야 그 이제 paperwork를 할 때도 좀 자기 목소리를 좀 낼 때 이제 좀 눈치가 좀 덜 보이죠. 아무래도 사람 사는 세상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Indeed 다시 봤어요. 그 이제 foreign worker로 지금 노바스코샤 쪽에서 검색을 했는데 재밌는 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Recruitment coordinator를 뽑는데요. 그 이제 recruit 업체에서 이제 그 support 해줄 그 보조 사무직을 뽑는 거죠. 보조 사무직. 한 달에 한 3,000불에서 5,000불이고 이제 permanent이고요. 그 이제 코디네이터라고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이제 뭐 일하는 시간이 얼만큼 어떻게 되는지는 좀 잘 모르겠는데 기본적으로 좀 빡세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The ideal candidate would have, 그 이제 후보자는 foreign worker recruitment experience is a definitely plus. 이 업체는 foreign worker를 고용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 이제 foreign worker recruitment를 하는 업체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제 이 업체에 관해서 소개를 했죠. We specialize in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을 직업 알선을 해주는 업체죠. 직업 알선을 해주는 업체이고, 이 분야는 뭐 호텔 food 있고요, 뭐 agriculture 있고요. 근데 agriculture 쪽으로 가면 안 되죠? Agri 왜 안 되죠? 그 이제 seasonal job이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에요. 근데 agriculture로 가도 뭐 1년 내내 그쪽 농장에서 뭐 말도 키우고 뭐 소도 키우고 뭐 그 뭐냐 농장 일도 하고 뭐 우리는 뭐 다 한다 뭐 이런다라고 하면 솔직히 상관없죠. 풀타임이라고 하면. 그럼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뭐 잘릴 생각도 없고 그런 거를 이제 같이 보셔야 됩니다. Heavy equipment industry도 있고요. 뭐 construction trade 뭐 다 있네요. 이제 supply chain도 있고요. 그 warehouse도 있고 automotive도 있고 IT engineering을 업체를 그 업체의 외국인 노동자를 알선을 해주는 직업 알선소 업체이다. 업체에서 이제 코오디네이터를 뽑는다. 그럼 이 업체에다가 이제 그 이력서를 한번 보내봐야 되겠죠? 그것 때문에 한번 그 내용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이제 massage therapist도 있고 foreign worker로 노바스코샤에서 쳤습니다. 이게 그 외국인 노동자를 반드시 고용을 안 하는 업체들도 여기 올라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일일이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뭐 어쨌든 이제 물론 여기 지원해가지고 뭐 반드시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18 days고 뭐 25 days고 이 job이 이미 나갔을 가능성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업체가 있고 그리고 한참 나중에라도 뭐 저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는 거고 뭐 계속 찔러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을 약간 좀 구걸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그 이제 제가 호주에 있었습니다. 그 이제 호주에서 2년 동안 워킹홀리데이를 했었었는데 지금 유튜브 보면은 뭐 호주 워킹홀리데이로 가가지고 뭐 어느 정도 기간에 얼마를 벌었다 뭐 이런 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니까 막 대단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지금부터 한 8년 전, 9년 전에 해봤지만 그게 뭐 그렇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쉽지 않은데 대단한 사람들이 정말 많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잡을 조금 이제 지금도 아마 그럴 거예요. 좀 영어도 안 되죠. 마찬가지로 워킹홀리데이잖아요. 젊은 사람들이고 그리고 이제 그 requirement가 그 high quality 그 high skilled job이 아니에요. 이제 고소득의 high skilled job은 아니고 그 이제 허드렛 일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진입장벽이 조금 낮죠. 막 질러봐요. 막 질러보고 이제 뭐 일을 조금 이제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저기 막 질르고 그리고 계속 질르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없는 자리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 <laughs> 일을 약간 구걸하는 그 이제 그쪽도 이제 일할 사람들 많고 많거든요. 워킹홀리데이를 뭐 저희 나라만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이제 경쟁률 상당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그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어쨌든 오늘은 그 현지 에이전시랑 그리고 recruitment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네요. 예, 감사합니다. 그 한국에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알아볼 거 많이 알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좀 제대로 된 정보도 파악을 하고요. 영어 공부도 같이 하고요. 예, 그렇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